안녕하세요. 쌍남자 쌍용자동차 윤동수입니다. 4월에 쌍용자동차에서는 인포콘이라는 커넥티드카 서비스를 코란도와 티볼리에 장착하면서 새롭게 리스펙 코란도, 리스펙 티볼리라고 2020년형 모델을 런칭했습니다. 자, 여기서 인포콘은 뭐고 리스펙은 뭐냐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제가 오늘 하나씩 짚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포콘은 인포메이션과 커넥트의 합성어인데요. 이름에서부터 느껴지듯 다양한 정보를 네트워크를 통해서 차량과 실시간 소통으로 안전하고 편안한 운전 경험을 제공하는 connected 서비스의 이름입니다. 자, 오늘 그럼 2020년형 모델인 리스펙 코란도와 티볼리 중에서 먼저 리스펙 코란도를 이야기할까 하는데요. 리스펙은 re와 스펙의 합성어인데 리스펙이라는 의미상으로는 존중하고 존경하는 의미, 그리고 단어상으로는 차의 사양, 즉 우리가 말하는 스펙을 뜻하는 스펙과 re의 다시라는 뜻의 어원을 담았습니다. 이 뜻은 다시 스펙을 조합해서 최적의 스펙을 만들어 고객의 만족을 불러일으키는, 즉 고객님을 존중하겠다라는 뜻을 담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실제로 코란도를 구매하실 예정이라는 고객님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송파구에 거주하고 있는 30대 송이엄마입니다.
네, 제가 어렵게 모셨는데요. 실제 코란도를 구매할 계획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가 조금 더 잘 설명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최적의 스펙으로 고객을 리스펙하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코란도는 이번에 2020년형 모델로 인포콘이라는 기능을 적용하면서 사양과 가격 조정을 통해서 더욱 필요한 스펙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현재 코란도가 출시한 지 약 1년 정도가 좀 지났는데요. 이 기간 동안 구매하신 고객님들을 저희가 인구 통계학적으로 좀 분석을 해봤고요. 그분들의 구매 성향, 그리고 사양별 만족도, 편의사양들에 대한 사용 빈도가 높은 사양, 트림별로 원하시는 스펙들을 조사하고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를 이 리스펙 코란도에 반영을 했고요.
그럼 지금부터 진짜로 그 말씀대로 구성을 했는지 제가 진짜 사야 되니까 하나씩 궁금한 점을 여쭤볼게요. 이번에 나올 가격표를 저한테 미리 보여주셨었는데 옛날에는 그냥 디젤? 가솔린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는 옵션으로 되어 있는 걸 봤어요.
네, 먼저 가장 큰 부분부터 보셨네요. 저희가 예전에는 연료에 따라서 스펙을 좀 차별화 운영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이 부분을 줄이면서 가격을 좀 전체적으로 낮출 수 있는 요인을 만들었고요. 가격적인 만족도를 높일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구분되어 있는 게 되게 많아요. 무슨 무슨 옵션이 줄줄이 써 있는데 저한테는 사실 가격이 제일 먼저 보이거든요. 가격으로 구분하면 총 이 5개 이거 뭐라고 하죠?
요 부분은 좀 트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거 구분하는 거를요. 그래서 살펴보면은 먼저 트림은 크게 3개의 트림입니다. 3개의 트림인데 플러스라는 모델이 C3와 C5에는 붙어 있고요. 그렇게 되면 총 5개의 트림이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제일 싼 그럼 C3 트림이라는 걸 보면요. 다른 회사의 가격표도 주셨는데 C3 트림을 다른 경쟁사의 투싼 모델, 스포티지 모델에서 트림이랑 비교해 보니까 이건 거의 차이가 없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다른 제조사들과 크게 스펙상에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굳이 차이를 보자면 코란도는 리어 램프도 다 LED를 썼다는 점 정도. 그리고 첨단 안전사양이라고 이제 저희가 이름을 붙이고 있는데 앞차 출발 알림, 안전거리 경보 기능 정도가 추가된 것들이 보이고 paddle shift도 코란도에선 기본 적용입니다. 코란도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 저공해 3중 인증을 받아서 경제적인 혜택도 더 부과가 됩니다. 시나 군, 구청 같은 곳에 증명서를 제출하고 표지를 발급받아서 부착하시면 혼잡 통행료나 공영 주차장 요금을 감면받으실 수도 있고요. 이게 경제적으로는 생각보다 상당히 쏠쏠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몰랐는데 정말 좋네요. 그런데 다른 차들은 안 되나요?
네, 이거는 SUV에서 흔치 않은 저공해 인증 차량입니다. 코란도랑 티볼리가 이 인증을 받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정말 코란도의 정말 커다란 강점인데 이런 거 좀 알려야 되는 좀 쉽지가 않네요. 옵션을 보시면 Delight 패키지와 스마트 미러링 패키지가 있습니다. Delight는 패션 roof rack, 2단 magic tray, luggage net, 2열 center armrest, cup holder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 미러링 패키지는 미러링이 되는 기능인데요. 흔히들 스마트폰 많이 사용들을 하시는데 이 스마트폰의 실시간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가 이 화면에 그대로 이제 노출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옵션 선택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용어도 하나하나 해석해야 되고.
이런 차를 구매하셨을 때 이런 사양 꼭 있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것들도 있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주차 같은 게 좀 어려워가지고 띠띠띠띠 이렇게 소리 나는 그런 거나 후방 카메라 이런 게 꼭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엉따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여자분들이 엉따 되게 많이 중요하시는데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 트림을 만들어뒀다고 합니다.
<laughs> 아, 플러스요? 아, 그러네요. 열선 시트가 있네요. 통풍 시트랑요. 이거 되게 좋던데. 그리고 열선 스티어링 휠 이건 뭐죠?
열선 스티어링 휠은 겨울철에 스티어링 휠 핸들 잡으시면 차갑잖아요. 거기에 이제 열선을 넣어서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이고요.
C3 플러스에서 통풍 시트와 풀 오토 에어컨 기본 장착으로 편의성을 향상시킨 것이 제일 핵심인데요. 리스펙의 정신이 바로 여기에서 보입니다. 기존에 상위 트림에서 적용되던 고급 편의 사양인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통풍 시트 등을 C3 플러스 트림까지 내려서 고객이 가장 원하는 편의 사양을 여기에서 기본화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양들을 아래 트림부터, 기본적인 트림부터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도 분석한 끝에 플러스 트림을 만들었다고 하고요. 만족도가 높은 사양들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게 바로 이 플러스 트림입니다.
옵션으로는 9인치 HD smart mirroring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요건 이제 내비게이션까지 내장되어 있는 옵션이고, 블레이즈 콕핏 패키지가 있는데요. 쉽게 내비게이션 할 거냐, 내비게이션이랑 full digital cluster 이것까지 할 거냐가 선택이죠. 굉장히 단순화되어 있는 옵션 구성입니다.
이건 뭐예요?
요거 full digital cluster 요거는요. 카탈로그 보시면 여기 속도계 있는 곳이 바늘이 아니라 모니터처럼 화면이 구성을 해둔 겁니다. 이거 선택하시면 내비게이션도 나오고 여기에 차량 제어 기능이나 여러 가지 기능들을 요 안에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이 경쟁사 세 차종 중에서 유일하게 들어가 있는 기술이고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세한 거는 저희 쌍용자동차 유튜브 채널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만 돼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실용적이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부족함도 없는 것 같고.
하지만 어떤 상품을 구매를 했었을 때 나한테 더욱 필요한 사양들이 있는지 한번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출퇴근을 하실 용도도 있다고 하셨었고, 그리고 이 차를 얼마나 오랫동안 보유하실 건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의미에서 위에 트림을 구매하지는 않으시더라도 한 번 정도는 편의사양들을 살펴보실 필요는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출퇴근 거리가 한 약 20km 정도 예상이 되고, 아, 편도로요. 그리고 사용 빈도는 거의 맨날 사용하는데 어떨까요?
C5의 경우에는 외관상의 차이가 좀 있고요. 휠, roof rack, 그리고 하이패스 시스템, ECM 룸미러가 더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그 기능도 좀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런데 핵심은 C5 플러스입니다. 고객이 선호하는 옵션 사양들이 기본 적용되어 있는데요. IAC 기능과 EPB, 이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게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9인치 미러링 내비게이션이 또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상위 트림에서 옵션으로 선택해야 하던 그런 사양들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건데요. 사양 구성 자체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아지는 트림이죠. 이 트림은 고객님들께서 가장 원하시는 편의사양과 가장 선호하시는 고급 사양들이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합리적으로 구매하시고 만족도가 높으신 트림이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트림입니다.
그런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laughs> 너무 어려운데요? 대신 뭐가 좋아 보이는 것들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의 운전 형태. 운전 하루에 한 40km 정도는 하셔야 되고요. 장거리 운전 같은 것도 자주 하시나요? 아니면 자동차 전용 도로나 막히는 구간은 자주 다니시는지.
아무래도 제가 송파에 살다 보니까 길이 자주 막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스타필드나 이케아 같은 대형 쇼핑몰에 자주 놀러 가기도 하고,
그렇다고 하시면은 이 IAC 기능이 굉장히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능동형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라고 해서 내가 설정한 속도로 앞차의 간격을 조정해 가면서 운전을 도와주는 기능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있는 NIC 기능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내비게이션에 입력되어 있는 과속 방지 구간의 정보대로 속도를 좀 줄여서 구간을 통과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벌금을 낼 위험도 확연히 줄어들죠.
오, 좋네요. 그런 건 참 좋고 편한 것 같아요. 저 여기 오기 전에 대리점에서 시승도 해봤는데 SUV인데도 되게 조용하고 운전도 편해서 진짜 좋았거든요. 그런데 위에 트림이 하나 더 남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C7 trim인데요. 이 trim은 모든 면에서 좀 고급화를 이루는 trim이죠. 휠도 19인치로 커지고 거기에 solar control glass, 서스 door scuff 등등 좀 고급화를 이뤄낸 trim이고요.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서 이게 LED 헤드램프로 해서 밝고 또 시인성이 좋습니다. 이런 하나하나가 더 고급화되고 좋은 편리한 기능들이 추가되어 있는 trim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커넥티드카 서비스에 대해서 좀 아시나요?
아, 들어보기는 했었어요. 차랑 네트워크랑 연결이 돼서 뭐 했던 얘기 같은데 <laughs> 솔직히는 잘 모르겠어요.
네, 들어보신 게 바로 여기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인포콘은 쌍용자동차의 커넥티드카 서비스 브랜드 명칭인데요. 다양한 정보를 네트워크를 통해서 차량에 이제 실시간으로 정보로 소통을 하고 편안하게 운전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붙여진 이제 서비스의 이름입니다. 이 옵션을 선택하시면 핸드폰을 거치하실 필요 없이 실시간 내비게이션이 그냥 바로 차에 적용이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들을 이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편리하게 자동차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아, 또 그런 말씀을 들으니까 이게 또 되게 매력적이긴 하네요. 특히 모르는 길 갈 때 그렇게 떨어지면 진짜 사고 위험도 크고요.
네, 실제로 그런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한 적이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쌍용자동차에서 이 서비스를 런칭을 하면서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2년 동안 이 서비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혜택도 있으니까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역시 돈이 좋긴 좋네요. <laughs> 조금 더 돈을 보태면 이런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런 말씀 들으니까 제가 필요한 부분들이 뭔지 좀 더 꼼꼼히 살피고, 그리고 제가 자동차에 대해서 사용하는 게 뭔지, 그리고 사양들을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큰 비용이 들어가니까요. <laughs> 그리고 아까 말씀해주신 리스펙이란 단어 되게 좋다고 생각은 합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담당자분께 꼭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좀 구성은, 가격표의 전체적인 구성은 좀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제가 직접 살 거니까 이거저거 따지면서 구매를 해야겠다고 좀 깊이 생각을 하게 됐고, 다른 회사 차들이랑도 좀 비교를 해봤는데 사양 구성이나 이런 게 되게 알차네요. 그리고 그 아래 트림부터 운전할 때 필요한 것들을 넣어주니까 좀 더 합리적이랄까? 그리고 옵션 하나만 전 쓰면 되는데 이거저거 끼워서 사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줄어드는 것 같고. 그렇게 보니까 필요 사양만 적당한 가격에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오늘 어떻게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꼭 꼼꼼하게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구매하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쌍용자동차 전시장 가면은 구매 혜택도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뭐 다양한 조건에 따라서 지원금도 있고 다양한 구매 혜택들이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고 오토 매니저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쪼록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격표 읽어주는 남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